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숲마실입니다. 네, 오늘은 저에 대한 신문 기사가 있길래 잠시 스크랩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산에서 약초를 재배하고 또 약용작물을 이용해서 여러가지 가공을 하면서 산림 6차 산업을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또 시청자 여러분께 제 경험을 아마 유튜브 방송에서 여러 차례 또 아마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그런데 농수축산신문의 사람과 사람 코너에 제가 제 이름과 함께 이렇게 소개가 되었네요. 제가 이렇게 우리 임야에서 재배한 산도라지죠. 산도라지를 들고 이렇게 기념으로 찍은 사진이 이렇게 스크랩으로 나와 있고요. 그 내용을 보면은 청정 임산물이 이제 미래 먹거리 산업에서 상품 가치가 있을 거라고 임업에 뛰어들었다 하는 제 어떤 소견을 적었고요. 이후에 이제 임산물 가공을 통해서 이제 부가가치와 소득을 높이는 데 이제 주력하고 있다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다른 분야에서 이제 일을 하다가 이제 이렇게 인생 이모작으로 저도 이제 산을 구입해서 여러 가지 임산물을 재배하고, 근데 임산물에 대한 것은 약용작물이지만 좀 효능도 뛰어나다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 기능성을 굉장히 높게 봤죠, 지금 같은 경우는. 그래서 경북 경산에서 이렇게 임야에서 더덕, 도라지, 구절초, 산양삼삼, 토종다래 등의 약용작물과 임산물을 이렇게 재배를 했습니다. 이 중 이제 10가지는 잘 아시다시피 이제 한국임업진흥원의 청정스푸드, 그러니까 무농약으로 키우는 친환경 재배 방식인 청정스푸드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런 내용도 여기에 기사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임산물도 재배하는 것도 더 중요하지만 그 다음에는 가공을 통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또 차별해야 된다고 그렇게 강조를 하는 게 제 기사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재배 품목을 고르는 데 있어서 이 약용작물 또는 임산물이 2차 가공 시에 어떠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가를 저는 주안점을 뒀죠. 그런 내용이 여기 보도가 되어 있는데요. 어차피 1차 재배에서는 어떤 소득 창출이 상당히 힘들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가격 자체가 가공품에 비해서 1차 산업은, 1차 재배는 낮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높은 가격에 판매를 하려고 그러면 결국 가공이라는 하는 그런 단계를 거쳐야 된다. 그렇게 저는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2015년부터 2017년까지 임산물을 이용해서 중소벤처기업부의 연구개발 과제인 국내산 건초류를 이용한 건초류는 뭐냐면은 이제 뿌리식물이죠. 뭐 우엉, 더덕, 도라지 이런 것들이 이제 건초류가 되겠습니다. 건초류를 활용한 발효식초 및 항비만 효능 관련 발효음료 개발에 이렇게 참여했다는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산학연 이해관계자와 함께 참여해서 약용작물 발효기술을 개발했고, 이를 이용해서 임산물을 이용한 다양한 가공 제품들을 만들었다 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제가 강조한 내용은 우리가 이제 임산물을 재배하고 가공을 하더라도 또 포장재와 또 여러 가지 로고라든지 이런 부분도 아주 세련되게 해서 브랜드 가치를 높여야 된다, 그런 내용도 제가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산의 약초와 이제 자연비초, 뭐 들산초 이렇게 이제 브랜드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것도 저희들은 항상 그 포장과 디자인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들로도 조금 이렇게 제품에 대한 어떤 신뢰도라든지 이런 것도 상당히 높이는 그런 계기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항상 그 1차 제품이든 또 가공 제품이든 또 어떤 제품이든 간에 항상 최근에는 그 소비자들께서 세련되고 좀 품위있는 포장도 선호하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이러한 그 임산물이라든지 어떤 약용작물을 이용한 또 다른 농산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이 또 이렇게 소비하는 경우 있겠지만은 소비자들께서 선물도 많이 하죠. 그렇게 다 보니까 선물을 통할 때는 이렇게 뭐 아무래도 좀 세련된 포장된 것이 아무래도 선물 주고받을 때 더 이렇게 인정을 받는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네, 오늘은 사실은 별 주제는 아닙니다만은 제가 이렇게 산에서 이렇게 임산물을 재배하면서 또 6차 산업을 하다 보니까 농축산신문에서 이렇게 또 사람과 사랑하는 코너에 제 기사가 보도되기 때문에 어떠한 내용으로 이렇게 보도되는 걸 시청자 이렇게 좀 이렇게 알리고자 하는 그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도 내용은 이제 김동호 기자님이 이제 이렇게 취재를 해서 한 내용을 제가 인용을 해서 보도를 해드렸습니다. 네. 이상 숲마실 TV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